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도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도아, 두유리입니다.
오늘은 작은 개구리를 방생시켜 줄 건데요.
개, 개구리 한번 보여주세요.
열어보겠습니다. 어, 보여준다.
우와, 진짜 몇 마리를 잡은 거야 도대체?
열어?
개구리 잡을 때 어떻게 잡았나요?
아, 팍 잡았어요.
팍 잡았어요.
우와, 진짜 대단하다.
손으로.
우와.
아, 뜰채로 잡을 채로. 아, 그 채로 잡.
오늘 하루 재밌었나요?
네.
네.
그럼 개구리를 풀어줘 보겠습니다.
도망가. 도망가.
풀어줘 보겠습니다. 잘 살아라.
오!
오, 우와.
오!
아, 발로 하지 마.
안녕? 아! 깜짝. 아, 깜짝. 개구리. 어? 얘 죽었나?
냅둬 도아, 그렇게 하지 마. 안 죽었어. 하루 종일 여기 있었으니까 기운이 없지.
얘 말이야. 오!
제 큰일.
어?
잘 살아라 해줘야지.
개구리.
잘 살아라.
살아요.
우와. 야, 마무리 인사, 마무리 인사. 야, 야, 도와도일이 마무리 인사.
어?
야.
얘들아.
잠깐만 줘봐.
응.
야, 줘. 개구리 줘봐. 아, 이 개구리는